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 책 백육십칠 쪽 개정판 삼 쇄까지는 백삼십구 쪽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 사이에 의미가 완전히 다른 동사가 출제 최고빈도 기본 과정입니다. 출제 최고빈도입니다. 가장 잘 나옵니다. 각종 공인시험과 학교 시험에 가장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자, 방문하다 visit 한번 따라해봐요, 여러분. visit, call at 장소를 방문하다 call at, 사람을 방문하다 할 때는 call on, 영국식으로, 영국식으로 하자면 call on 이 되겠습니다. Farm 농장, is supposed to be expected to 하기로 되어 있다. Feed, fed, fed 먹이다. Though, although, while 이지만, while 이지만 있죠. Work 일하다, 효과가 있다. Ask someone for a date 누군가에게 데이트 신청하다. Contact 연락하다. Reveal, disclose, divulge, betray, lay bare. 따라하고 있나요? Are you repeating after me now? 따라하고 있나요? 그랬습니다. 따라해야 됩니다. Secret, hire, employ 고용하다. Agreement 합의, 승낙. 동의, accept 수락하다. Lower wage 더 낮은 임금. Recite 암송하다. Lovely folk song 아름다운 folk song 민요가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Remember ing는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나는 전에 그녀 만난 걸 기억하고 있지. I remember. 나는 당신을 처음 만났던 것을 기억하고 있다. 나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I still remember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Remember ing는 과거 했던 것을 기억하다. Forget ing는 뭐뭐 했던 걸 잊어버리다. 과거 했던 것을 잊어버리다. Remember to는 미래에 할 것을 기억하다. Forget to도 미래에 할 것을 잊어버리다. I remember visiting, uh, I remember visiting his farm. 나는 그의 농장에 방문했던 기억이 난다. 아, 방문했지. 그때 기억나는데. 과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That절로 바꾸면 I visit가 되겠죠. 나는 기억한다. 그의 농장 방문했던 것을. 굳이 고칠 필요 없습니다. 고치라는 건 안 나오니까. 고치라는 것은 학교에서만 나와요. 공인시험에서는 안 나옵니다. I remember to visit him. I remember to visit his farm. 그의 농장 방문할 것을 기억하고 있다. 즉 방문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 방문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나는 기억한다. 방문할 예정인 것을 기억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She forgot feeding her dog. 그녀는 자기 개에게 먹이를 주었던 것을 까먹었다. 잊어버렸다. 내가 줬나? 기억 안 나는데. 먹이를 주기는 주었는데 그 다음에 그 사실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she fed her dog. 그녀는 자기 개에게 먹이를 주었으나 그 다음에 그렇게 한 사실을 잊어버렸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먹이를 주었으나 그 다음에 그렇게 한 것, 즉 먹이를 준 사실을 망각했다. 먹이를 일단 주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뭐냐? She forgot to feed the dog. 그녀는 자기 개에게 먹이 주는 걸 잊었어요. 줄 걸 잊어버려서. 그 말은 잊어버리고 안 준 경우입니다. 그녀는 자기 개에게 먹이를 주지 않았어요. 비록 그래야 했지만, 먹이를 주어야 했지만은 자기 개에게 먹이 줄 것을, 사료 줄 것을 잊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그때 모임에 가는 걸 잊어버렸다. 그러면 I forgot to attend the party, to attend the meeting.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영어 말을 가볍게 해보겠습니다. 그의 농장을 방문했던 기억이 난다. 그러면 I remember visiting his farm 하면 됩니다. 음. 내가 그때 초콜릿 너에게 사줬던 거 기억나는데? 그러면 I remember buying some chocolate for you. 그때 이제 buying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런 그 농장을 방문할 것을 기억하고 있다. 그러면 he remember. 나는인가요? 그러면 I remember to visit his farm. 나는 네 생일날 선물 사주는, 사주는 거 다 기억하고 있어. I remember to buy. 이것도 to를 써야 돼. I remember to buy a gift for you for your birthday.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자기 개에게 먹이 주었던 걸 까먹었네. 기억이 안 나. 그러면 she forgot feeding her dog 라고 말하면 됩니다. 먹이 줄 것을 잊어버렸다. 그러면 잊어버리고 안 줬다 할 때는 she forgot to feed her dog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아, 나 그 가스레인지 뭐야? 끄는 거 깜빡했네. 그럼 I forgot to turn off the stove 이렇게 I forgot to turn off the stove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Stop ing는 하기를 멈추다. Stop to는 하기 위해서 멈추다. To는 위해서입니다. Try ing 시험 삼아 해보다. Try to 역시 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to는 하기 위해서, to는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기 위해 노력하다. 자, stop ing는 하기를 멈추다. 그래서 he stopped smoking one year ago 하면 그녀는 일 년 전에 담배 피기를 멈췄다. 즉, 담배를 끊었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자, stop to는 뭐냐? 하기 위해서야. He stopped working to smoke. 그는 담배 피우기 위해서 일을 멈췄다. 일하다가 담배 피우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멈춘 상태가 되겠습니다. to는 위하여. Try ing 시험 삼아 뭐뭇을 해보다. 그래서 he tried asking her for a date. 그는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 한번 해봤다. 들어주면 좋고 안 들어주면 농담이지 이렇게 말하려고. 시험 삼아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 해보았다. Try to는 뭐냐? 하려고 했어. He tried to contact her. 그는 그녀와 그녀에게 연락하려고 애를 썼다. 노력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try to는 하기 위해서, try ing는 시험 삼아 무엇을 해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복습. Remember ing는 과거 했던 것을 기억하다. Remember to는 미래 할 것을 기억하다. Stop ing는 하기를 멈추다. Stop to는 하기 위해 멈추다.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Try to는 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는 일 년 전에, 그는 이거? 그는 일 년 전에 담배를 끊었다. 그러면 he stopped smoking one year ago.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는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일을 멈췄다. He stopped working to smoke. To가 위해서니까. 그녀에게 시험삼아 데이트 신청해보았다. He tried asking, tried ing. He tried asking her for a date. 시험삼아 데이트 신청 한번 해본 거야. 그는 그녀와 연락하려고 애를 썼다. 그녀가 숨어버렸어. 아주 귀찮게 하니까. 그래서 그는 그녀와 연락하려고 애를 썼다. He tried to contact her. 이렇게 여러분이 표현하면 됩니다. Regret ing는 regret having 피피와 동일합니다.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한다. Regret to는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하게 되어 죄송하다. 그런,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말하면 돼요. I regret revealing the secret. 나는 비밀을 폭로한 것을 후회한다. 후회한 것보다 폭로한 게 먼저죠. 그래서 having 피피인데 이 regret는 그냥 ing가 와도 과거에 했던 것을 후회하다. 그런 말이 됩니다. 비밀을 폭로했던 것을 후회한다. 비밀을 폭로하게 되어 어, 폭로했던 것을 후회한다. 여기는 I regret to let you know. 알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We can't hire you. 우리가 당신을 고용할 수 없다는 점을 알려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우리말식으로 앞에서부터 해석하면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우리는 당신을 고용할 수가 없습니다. 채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해석하면 돼요.
알려드리기 죄송합니다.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우리는 당신을 고용할 수가 없습니다. I regret to let you know. I regret to say. I regret to tell you. I regret to inform you that we can't hire you. 자, mean ing는 뭐뭐 한다는 뜻이다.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수반하다. Involve ing와 똑같은 말이야. Mean to는 intend to 뭐뭐 할 의도이다. The new agreement means accepting lower wages. 새로운 합의는 저임금, 보다 더 낮은 임금을 수락한다는 뜻이다. 합의를 했어요. 합의를 했는데 그 합의는 더 낮은 임금을 수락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mean ing는 의미하다. Mean to는 뭐냐? I didn't mean to hurt you. 네 마음을 상하게 할 의도가 아니었다. Intend 똑같단 말이야. I didn't intend to hurt you. 네 마음을 아프게 할 의도가 아니었다. 근데 이제 mean to가 뭐뭇을 의미하다의 뜻으로 가끔 나오긴 하지만 시험에 나오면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대로 알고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나는 비밀을 누설한 것을 후회한다. I regret having revealed the secret. I regret revealing the secret. 이렇게 여러분이 말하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우리는 당신을 채용할 수가 없습니다. I regret to let you know. I regret to say. I regret to tell you. I regret to inform you that we can't hire you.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 새로운 합의는 더 낮은 임금을 수락한다는 뜻이다. The new agreement means accepting lower wages. The new, new agreement uh, means lower wages. The new agreement means accepting lower wages. 나는 너에게 상처를 줄 의도가 없었다. I didn't mean to hurt you. 난 당신 발 밟을 의도가 없었습니다. I didn't mean to step on your feet. 이렇게. Go on ing는 continue ing와 continue to와 똑같아요. Continue ing도 되고 continue to도 되는데 한 가지 행동을 계속하답니다. 그런데 go on to는 이어서 뭐뭐하다 다른 행동으로 넘어갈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He went on singing after everyone else had finished. 그는 계속 노래했다. 다른 모든 사람이 끝마친 후에도. 다른 모든 사람이 끝내고 이제 노래 안 불러. 근데 걔는 계속 부르고 있는 거야.
어, 쉬지 않고 계속 노래를 불렀다. 한 가지 행동을 계속하는 경우에 go on ing입니다. 그러면 go on to는 뭐냐? 이어서 뭐마다 A라는 행동을 한 다음에 이어서 다른 행동으로 넘어갈 때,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 이거 모의고사 같은 게 학교 그 음, 해석을 보면 엉터리들이 많아요. 이건 뭐냐? 그녀는 she recited a poem. 그녀는 시를 암송한 다음에 이어서 그래 말이야. 이어서 went on to sing a lovely folk song. 아름다운 민요를 불렀다. 이렇게 넘어갈 때 다른 다른 그 어, 동작으로 넘어갈 때 go on to를 씁니다. She recited a poem, then went on to sing a lovely folk song. 그녀는 시를 암송한 다음, 이거 다음이야. 그 다음에 이어서 아름다운 민요를 불렀다. Go on ing는 한 가지 행동을 계속하다. Go on to는 이어서 다른 행동으로 넘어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는 계속해서 노래를 불렀다. 다른 모든 사람이 끝마친 후에도. 그러면 he went on singing after everyone else had finished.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녀는 시를 암송했다. She recited a poem, then went on to sing a lovely folk song. 그렇게 went on to sing, went on to sing. 다른 동작으로 넘어가지고 went on to sing a lovely folk song. 이어서 아름다운 민요를 불렀다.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 책 백육십팔 쪽 동명사와 관용적 용법. 이 관용적 용법이란 말이 뭐냐면 관용, 습관적, 습관, 관용, 관용, 관이 습관입니다. 용이 사용이야. 그래서 습관처럼, 습관, 습관, <laughs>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용법이 관용적 용법입니다. 습관이 그래, 습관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문법을 초월해버린 그런 표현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문법적으로 또는 단어만 접근해서 절대 안 되고 반드시 외워야 아주 중요한 그리고 고급 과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하기 전에 단어 공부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급 과정 밑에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물 한잔 마시고.